여러분, 수학에서 가장 아름다운 방정식이라고 불리는 게 뭔지 아세요? 오늘은 바로 그 신비로운 한 줄의 문장, 그 비밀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느 유명한 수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수학 박물관에 불이 나면 내가 가장 먼저 구해낼 공식이 바로 이것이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한마디가 오일러 항등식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우아한지를 딱 보여주는 거죠. 자, 바로 이겁니다. 이의 i 파이 제곱 더하기 일은 영이다. 아니 보세요. 서로 진짜 아무 상관도 없어 보이는 이 기호 다섯 개가 딱 모여서 이렇게 완벽하게 균형 잡힌 문장을 만들어낸다는 게 정말 신기하죠. 근데 진짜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온 것 같은 수들이 만나서 이렇게 완벽한 등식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음, 그 비밀을 풀려면 이 수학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들을 한 명 한 명 먼저 만나봐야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른바 수학계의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는 이 다섯 명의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이 친구들이 각각 수학의 아주 중요한 핵심 분야를 대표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E, 오일러의 수입니다. 이 친구는 성장 그 자체를 상징해요. 끊임없이 자라나는 모든 것, 예를 들면 뭐 은행 이자가 불어나는 거나 자연 속 생명체들이 성장하는 패턴 같은 데서 어김없이 등장하는 아주 중요한 상수죠. 다음은 뭐 너무나도 유명한 친구죠. 바로 파이입니다. 원 하면 딱 떠오르는 동그란 모든 것과 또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현상들을 지배하는 수예요. 기하학의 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다음은 I, 허수 단위입니다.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라니 현실에는 없잖아요. 그래서 상상의 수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상상력 덕분에 수학자들이 대수학이라는 분야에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문을 열게 됐어요. 자, 그리고 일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해서 오히려 읽기 쉬운데 모든 셈의 시작이자 기본 단위잖아요. 뭔가를 시작하는 그 지점, 바로 그 개념 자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멤버는 영입니다. 없음을 의미하는 동시에 모든 것의 완벽한 균형점이기도 하죠. 더하고 빼도 아무 변화가 없는 평온한 상태, 그런 느낌이에요. 자, 보세요. 성장을 다루는 해석학의 E, 원을 다루는 기하학의 파이, 새로운 차원을 연 대수학의 I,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산술의 일과 영. 이렇게 각자 자기 분야에서 왕노릇하던 슈퍼스타들이 어떻게 한 방정식에 모여서 딱 떨어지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이게 바로 이 방정식의 핵심 미스테리입니다.
자, 그 답을 찾아가는 첫 번째 단계로 이 방정식이 기하학적으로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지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원래 이의 x제곱, 이건 그냥 쭉 뻗어나가는 성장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지수에 i가 딱 붙는 순간 마법처럼 이 직선 운동이 빙글 도는 원운동으로 바뀌어버려요. 정말 신기하죠?
이 과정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수직선 위에 숫자 일이 있어요. 여기서 출발합니다. 방정식이 회전해 라고 명령을 내려요. 얼마나? 파이만큼, 즉 백팔십 도만큼요. 그럼 일에서 시작해서 반바퀴를 싹 돌면 어디에 도착할까요? 네, 정확히 마이너스 일에 도착합니다. 와, 이게 바로 이의 i파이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기하학적인 그림이에요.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이렇게 그림으로 보니까 정말 아름답고 직관적이죠? 근데 왜? 라는 질문이 남잖아요? 아니, 왜 하필 성장을 나타내는 이가 갑자기 회전을 하는 걸까요? 그 진짜 비밀, 더 깊은 마법은 사실 대수학의 세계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한쪽은 쭉쭉 뻗어나가는 성장, 다른 한쪽은 빙글빙글 도는 원. 이 둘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길래 이렇게 운명처럼 엮여 있는 걸까요?
그 해답의 열쇠는 바로 테일러 급수라는 도구에 있습니다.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모든 함수가 가진 고유의 디엔에이나 설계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리 복잡한 함수라도 그 본질을 아주 간단한 항들의 합으로 쫙 펼쳐서 보여주는 거죠.
자, 여기 이의 디엔에이, 그러니까 테일러 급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원운동을 설명하는 코사인과 사인의 디엔에이가 있어요. 뭔가 이상하게 닮지 않았나요? 잘 뜯어보면요. 코사인은 이의 디엔에이에서 짝수 번째 조각들만 가져온 것 같고 사인은 홀수 번째 조각들만 가져온 것 같아요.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드디어 하이라이트입니다. 수학자들이 이런 기발한 생각을 한 거예요. 성장의 디엔에이를 가진 이에다가 회전의 마법을 부리는 i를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하고요. 아시다시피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네제곱하면 일이 되는 아주 특이한 성질이 있잖아요. 바로 이 성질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랬더니 이의 디엔에이가 정말 마법처럼 두 그룹으로 쫙 갈라지는 거예요. i가 안 붙은 부분들을 모아보니 세상에 정확히 코사인의 디엔에이랑 똑같아졌어요. 그리고 i가 붙은 부분들을 모아보니까 사인의 디엔에이랑 완벽하게 일치하는 겁니다. 소름 돋죠? 결국 성장과 원운동은 서로 다른 게 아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같은 뿌리, 같은 디엔에이를 공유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 놀랍고 아름다운 발견이 그냥 신기한 수학 트릭에서 끝나는 걸까요? 아니요. 이건 수학과 더 나아가 우리가 사는 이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에 대해 아주 깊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가장 큰 깨달음은 이거예요. 우리가 편의상 나눠놓은 대수학, 기하학, 해석학 같은 것들이 사실은 별개가 아니라는 거죠. 전부 깊숙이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진리였다는 것. 자연 속에서 발견한 수 이와 파이, 인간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수 i가 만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일과 영으로 완벽하게 딱 떨어진다는 건 어쩌면 이 세상이, 이 우주가 보이지 않는 조화와 질서 위에 세워져 있다는 강력한 증거 아닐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고작 이 다섯 개의 상수가 모여서 이렇게 완벽하고 아름다운 우주의 한 단면을 보여준다면 아직 우리가 읽어내지 못한 수학이라는 언어로 쓰인 또 다른 우주의 비밀들은 얼마나 많이 남아 있을까요?